지하철역. 퇴근 시간이라 사람들이 이열로 가지런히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덩치가 제법 큰 삼십 대 남성이 줄을 무시하고 맨 앞으로 성큼 나섰습니다. 아저씨, 여기 다들 줄 서 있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남자는 여자를 힐끗 보더니 인상을 쓰며 말했습니다.
내가 바빠서 그러는데 좀 비키라고. 나이도 어린 게 말이 많아?
예의도 없으세요? 여기 다들 안 바쁜 사람 있나요?
그러자 남자는 주변 사람들을 험악한 얼굴로 둘러보며 소리쳤습니다.
내가 급하다는데 불만 있는 사람 나와봐. 나이 어린 게 감히 어른한테.
모두가 눈치만 보며 숨죽이고 있을 때 뒤에서 백발의 할머니 한 분이 돋보기를 고쳐 쓰시며 걸어 나오셨습니다.
아이고 총각.
할머니가 조용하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급할 일이면 여그가 아니라 화장실로 냅다 뛰어야지.
나레이션 지하철역은 갑자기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남자는 얼굴이 붉어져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쯧쯧. 젊은이들이 염치라는 걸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건데.
이 통쾌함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저희 직장사이다 채널 구독하시고 속 시원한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